안녕하세요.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지난번에 경상북도하고 강원도 쪽에 산불이 많이 났잖아요. 그래서 그 산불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당하셨는데요. 어, 아직 복구도 안 되고 많이 힘드신 시간일 겁니다. 이번에 산불이 너무너무 크게 나서 이게 너무 깊이까지 탄 그런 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현장을 좀 같이 가줬으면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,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탄 묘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어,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콕콕. 산불이 나면 그 묘지가 겉에 이렇게 때만 살짝 타는 경우도 있고요. 이게 깊숙이까지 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돌아가신 지 이렇게 오래되신 분도 있고 얼마 안 되신 분도 있어요. 그런 분에 따라서 또 돌아가신 지가 오래됐는지 얼마 안 됐는지, 또는 이 묘가 겉에만 탔는지 속까지 탔는지 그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거든요. 여러분의 묘소가 어느 위치에 어떻게 있는지, 그리고 또 얼마만큼 훼손이 됐는지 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어, 한 제가 두세 가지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. 보통 이렇게 묘지를 쓸 때는요, 어, 일 미터 이상 그렇게 땅을 깊게 파고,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렇게, 어, 조상님을 모신 다음에 또 봉분도 한 일 미터 이상 이렇게 씌우죠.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 봉분 정도만 탔다라고 하면 그 땅속까지 화기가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았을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일부러 거기다 뭐 이렇게 기름을 분다든지, 아니면 그 안에까지 불길이 달 수 있는 뭐 이렇게 동물들이 구멍을 좀 파놨다든지, 그럼 아마 불, 불길이 그 안에까지 들어갔을 수 있겠지만, 그렇게 되지 않는 한은 겉면만 이렇게 사-, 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그 봉분 겉에 탄 거 보면 아우 이 묘가 다 탔구나 막 이렇게 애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런데 그거는 그렇게 쉽게 불이 속까지 들어가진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망인이 누워 계시는 묘지에 그 이렇게 겉면만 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일단은, 어, 좌향이 어떻게 되는지 보셔야 되는데요. 향이 동서남북 중에서 어느 방향인지, 그다음에 좌가 어느 방향인지 그거를 좀 아셔야 되거든요. 자, 그렇게 안 다음에 그다음에, 어, 망인의 사주가 있어야 됩니다. 돌아가신 분이, 어, 그분이 언제 태어났는지 연월일시 생년월일이 있어야 되고요. 그다음에 돌아가신 날짜 그거하고, 그리고 맏아들, 어, 집집마다 이제 뭐 맏아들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맏아들이 있다면 맏아들의 사주를 꼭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맏아들 사주, 돌아가신 망인 사주, 그다음에 망인 돌아가신 날짜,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좌향, 그거만 알면 그거로 한번 날을 이렇게 태기를 해보시면 돼요. 예, 태기는 본인이 하기 어려우실 경우에는 어디에 좀 의뢰를 하셔서 하, 해도 되고요. 그래서 그렇게 태기를 한 다음에 그 날짜 받은 날, 날짜가 정해진 날 사초만 새로 하면 됩니다. 위에 탄 거 싹 걷어내시고요. 거기에 이제 우리가 때를 입힌다 그러죠. 그 때만 새로 입히면은 별 걱정 없이 누워 계시는 망인도 되게 편안하게 계실 거다. 어, 그렇게 하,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어, 쉽게 생각을 해서 우리 집에 이렇게 지붕만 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럼 지붕만 걷어내고 그 지붕만 새로 싹, 어, 새로 얹혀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혹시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은 그렇게만 하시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십 년이 안 지났어. 십 년이 안 지나신 분은 아, 그분 돌아가신 날짜까지 해서 그 안에 상태가 어떤지를 조금, 어, 가서 진단을 해보고, 그럴 경우에는 조금 그, 그 모시, 모시고 있는 선산에, 어, 직접 가서 좀 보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십 년 이상, 뭐 십오 년 이상 이렇게 오래되신 조상님들은 때만 이렇게 입히면 되지 그렇게까지 그 자리에 가서 보고 이렇게는 안 해도 돼요. 그런데 십 년 안 되신, 얼마 안 되신 망인이시면, 어, 가서 꼭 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있겠고, 그리고 또, 어, 아이 뭐 그걸 그렇게까지 해 이러시는 분들은 최소한 제가 요, 요 앞에 알려드린 그런 방법까지는, 어, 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선산에 불이 났다면 그 망인이 누워 계신 좌향 보고 사주 보고 그죠, 돌아가신 날짜 보고 이렇게 태기를 해서 때만 입혀드리면 간단한데요. 혹시 묘지 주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그 주변에 큰 나무가 있다. 그럼 그 큰 나무가 있다면 분명히 그 나무는 뿌리가 굉장히 깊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 뿌리가 그 밑에까지 타고 들어갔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그 조상님을 안장해 놓은 거기까지 나무가 갔다면 정말 안 좋은 일이지만 큰 나무는 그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 큰 나무를 딱 봤어. 근데 나무가 그냥 겉에만 타고 말았어. 뭐 잎하고 조금 타고 뿌리까지는 안 탄 것 같아. 그런데 그 나무가 무척 많이 탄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거의 뭐 거의 수시되다시피 탔다 그러면은 이 나무는 그 나무를 타고 아마 뿌리까지 불길이 갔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큰 나무가 뭐 한두 개 주변에 있다거나 가까운 곳에 있다거나 그러면은 그거는 그 뿌리가 어디까지 있는지, 그 뿌리를 타고 나무가 불길이 가지는 않았는지 그것까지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손을 봐드려야 됩니다. 이 큰 나무의 화기가 이렇게 뿌리까지 내려가서 그 뿌리가 묘지 속까지 들어갔으면 화기가 닿았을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사초는 물론이고 그리고 환천심이라고 있습니다. 그것까지 좀 해주셔야 자손도 편안하고 돌아가신 조상님도 편안하고 이렇게 다 편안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우리가 조상님을 모시는 거는 단지 자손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어, 이러잖아요. 부모님 살아생전에 다 하지 못한 효도를 뒤늦게 깨닫고 이렇게 막 애틋한 마음이 들어서 더 잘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에 정성껏 모시기도 하거든요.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조상님을 모신 자손치고 잘못되는 자손은 없습니다. 개개인의 종교의식에 따라서 조상님을 모시는 방법은 다 다르지만 마음은 모두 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번 산불로 조상의 묘지가 훼손되신 분들은 마음이 너무 아프겠지만 다시 한번 조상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좋은 날 묘지를 잘 손질하셔서 조상님도 편안하고 자손도 복받아서 잘 되는 그런 집안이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희망나무의 첫 책 풍수로 디자인하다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 책을 가지고 매주 월요일 밤 열 시에 실시간 방송에서 무료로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강의를 들으시고 여러분 가정을 양택풍수로 풍요롭게 디자인하시기 바랍니다.